남루한 차림에 한 나그네가 숲길을 지나고 있었다. 그의 양볼을 홀쭉하고 걸음걸이는 매가리가 없는 게 며칠은 굶은 듯 보였다. 나그네는 이대로 가다간 쓰러져 야생동물의 먹이가 될 거란 생각이 들었다. 길 가다가 눈에 보이는 식물은 죄다 뜯어먹었는데 배가 부르긴커녕 허기만 더 지는 듯 했다. 날은 이미 저물어서 인근의 마을은 보이지 않았고 기온은 점점 떨어져 몸까지 오돌오돌 떨리기 시작했다. 다리에 힘이 풀려 더 이상 걸을 힘도 없던 나그네는 그 자리에 그만 주저앉고 말았다. 눈앞이 핑 돌았고 그는 그렇게 기억을 잃어버렸다. 한참이 지나고 나그네는 간신히 눈을 떴다. 눈을 떠보니 자기가 쓰러졌던 숲이 아니라 방이었다. 그가 어리둥절하며 주변을 살피고 있을 때 방문이 열리고 노인이 들어왔다. 노인은 일어나 있는 나그네를 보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말을 건넸다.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이러했다. 집주인인 노인이 산속에서 나무를 베고 있었다. 그날따라 평소보다 시간을 지체해서 해가 다 저물어서야 나무 베는 일이 끝났다. 돌아갈 채비를 마친 노인이 서둘러 산길을 내려오는데 발에 무엇인가 걸려서 넘어질 뻔했다. 돌뿌리에라도 걸렸나 싶어 돌아보니 사람 다리가 보이는 게 아니겠는가. 시신인 줄 알고 심장이 덜컥 내려앉은 노인이 소리쳤다. 그리고 너무 무서운 나머지 발길을 떼지도 못하였다. 옴싹달싹 못하고 얼마의 시간이 지났을 때 노인은 시신의 손가락이 꿈틀거리는 걸 보았다. 사람이 죽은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든 노인은 누워있는 사람을 흔들어 보았다. 그는 낮은 신음을 내며 반응했다. 노인은 얼른 그를 업고 집으로 내려갔다. 노인의 이야기를 다 들은 나그네는 몇 번이나 머리를 숙이며 감사 인사를 했다. 나그네는 며칠을 먹지 못하고 마을을 찾다가 쓰러졌음을 이야기해 주었다. 아마 그날 노인이 자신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야생동물의 먹이가 됐을 거란 이야기와 함께 말이다. 꼬르륵. 그 순간 집 밖에서 들을 수 있을 정도의 소리가 나그네 뱃속에서 울려 퍼졌다. 나그네는 민망함에 얼굴이 붉어졌다. 노인이 빙그레 웃으며 주방에 있는 부인에게 준비한 식사를 가져오라 청했다. 잠시 후 노인의 부인이 밥상을 내오며 얼마나 걱정했는지 이야기해 주었다.
하지만 나그네의 눈은 밥상에서 떠날 줄 몰랐고 부인의 이야기는 들릴 리 만무했다. 이를 눈치챈 노인이 부인을 만류하고 나그네에게 식사를 권했다. 사실 잡곡밥에 나물 반찬 몇 가지였지만 시장이 반찬이라 했던가 나그네는 그 어떤 음식보다 맛있게 먹었다. 나그네가 걸신 들린 사람처럼 먹어대자 부부는 더 먹어도 되니 천천히 먹으라고 했지만 나그네의 대답과 행동은 일치하지 않았다. 노인이 물 한 잔 다 마시기도 전에 나그네의 밥그릇은 비어 있었다. 그 뒤 세 그릇을 더 먹고 난 뒤에야 나그네의 숟가락이 밥상에 놓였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포만감에 나그네는 그제서야 살 것 같았다. 노부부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 다시 길을 떠나려는 찰나 나그네는 배가 이상함을 느꼈다. 오랜 시간 굶은 상태에서 갑자기 많은 양의 음식이 위속으로 들어와서 소화를 제대로 못 시킨 탓이었다. 시간이 좀 지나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지만 나아지기는커녕 이마에 식은땀까지 맺히기 시작했다. 나그네의 상태를 본 노인이 걱정하며 그를 데리고 마을 의원에게 데리고 갔다. 노인이 데리고 간 의원은 마을에 있는 유일한 의원인데 솜씨가 좋아 그가 치료를 하면 금방 낫는다고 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그를 명의라 칭했다. 명의라 그런지 사람들이 입구부터 북적거렸다. 나그네는 명의를 만날 수 있어서 다행이다 생각했지만 그 생각은 이내 곧 사라지고 말았다. 명의가 아니라 돌팔이 의원임을 알게 되었던 것이다. 나그네가 자신의 순서를 기다리며 다른 사람의 진찰 내용을 엿볼 수 있었는데 그 내용이 기가 찼다. 한 사내가 머리가 아파서 도저히 참을 수 없다고 호소하자 의원이 진맥을 하였다. 하지만 진맥을 짚는 둥 마는 둥 신용만 하더니 이내 진단을 내렸다. 진단의 내용은 이러했다. 사내 머리에 바람이 들었다는 것이다. 그 바람이 머릿속에서 윙윙거리며 돌아다니니 머릿속에서 윙윙 소리가 나며 어지럽다는 것이었다. 바람을 빼내기 위해서는 공기 좋고 경치 좋은 높은 산에 올라가 콧바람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바람을 나가게 하면 저절로 치료가 된다 했다. 진단 내용을 들은 나그네는 어이없었지만 곧 다른 여인의 진단도 볼 수 있었다. 그 여인은 나그네와 마찬가지로 속이 거북해서 찾아왔다.
같은 증상이라 어찌 진단할까 궁금했는데 그 내용 역시 어처구니가 없었다. 여인의 배 안에서 공만한 방귀가 나갈 구멍을 찾지 못해 방황을 하고 있으니 지어주는 약으로 방귀를 몰아내고 운동을 열심히 하라고 하였다. 세상에 방귀를 몰아내는 약이라니 듣지도 보지도 못한 소리에 도저히 참지 못한 나그네가 의원을 보고 따졌다. 자기도 앞선 여인과 같은 비슷한 증상인데 자기도 방귀가 차서 돌아다니냐고 물었다. 이왕 말한 김에 앞선 사내의 진단 내용도 들춰냈다. 무슨 사람 머리에 바람이 윙윙거리며 돌아다닐 수가 있냐고. 의원은 나그네가 따지고 들자 적잖이 당황했다. 하지만 의원은 곧 사실 방귀를 몰아내는 약은 어떠한 의서에도 없으며 존재하지도 않는다고 고백하였다. 그렇지만 자기가 내린 진단에 대해서는 확신했다. 그리고는 나그네에게 당신이나 여인의 병이 무엇인 줄 아냐고 되물었다. 나그네는 어이가 없었다. 병을 알면 왜 의원을 찾아왔겠는가? 나그네가 고개를 저으며 모른다고 말하자 의원이 대답했다.
내가 보기엔 당신이나 여인의 병은 소화불량일 뿐이요. 다른 몹쓸 병에 걸렸다면 얼굴색이 그렇게 괜찮을 리가 없지 않겠소. 그러니 소화가 잘 되는 약재 좀 먹고 운동을 열심히 하면 속이 다스려지지 않겠소? 어떻소? 내가 내린 처방이 틀렸다고 생각하시오?
정말로 나그네나 여인이 소화불량이라면 의원의 말이 틀리지 않았다. 하지만 만약에 소화불량이 아니라 다른 질병이라면 의원은 그만두어야 할 것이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저 돌팔이가 이 마을에서 명의라고 명성이 자자할 뿐만 아니라 진료에 있어서 딱히 실수도 없고 환자들도 병이 다 나았다는 사실이다. 그러고 보면 나름대로 비법이 있는 셈이었다. 의원이 계속 말을 이어갔다.
마음의 병이라고 들어봤소? 모름지기 사람의 몸은 스스로 낫게 되어 있어. 약이라는 것도 사실은 환자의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역할만 할 뿐이지. 약으로 모든 병을 고친다는 것은 거짓말이지.
나그네는 망치로 얻어맞는 듯한 깨달음을 느꼈다. 약으로 모든 사람이 낫는다면 이 세상에 아픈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모든 생로병사가 마음에 있다는 진리를 이 돌팔이 의원이 새삼 일깨워줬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번 이야기는 전국 팔도를 휘젓고 다니며 즉흥시로 세상을 노래한 나그네 방랑시인 김삿갓 일화입니다. 플라시보 효과란 말이 있습니다. 약이나 수술 없이 증상이 호전될 수 있다는 믿음과 기대감으로 실제 효과가 발생하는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실제로 아무런 의학적 효능이 없는 설탕 덩어리를 감기약이라고 말하며 환자에게 처방해 주었는데 환자는 먹자마자 감기가 다 나은 듯한 느낌을 느꼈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런 사례를 보면 이야기에서 나온 돌팔이 의원의 말처럼 어떠한 약보다 중요한 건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이 아닐까요?